에이고, 이끼 찾기 십육 부가 오늘의 정해진 분량이었는데 <laughs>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급하게 십칠 부 이어서 찍습니다. 어, 왜냐하면 제가 틀렸거든요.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좀 시끄러우시죠? 아까 십육 부의 주요 무대가 저 샛강 생태공원이었다면 이제 샛강 생태공원에서 나온 셈인데 저기와 여기의 차이가 생태적으로 너무 크다는 것을 새삼 느껴보면서 여기는 참 시끄럽습니다. 그런데 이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왜 십칠 부를 급하게 다시 찍었냐면 어, 제가 틀렸다고 말씀을 드렸죠. 아까 십육 부에서 정영선 조경관님 말씀드리다가 이제 중간에 나무 보면서 나무 연지 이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수정하겠습니다. 아까 발색이 정말 좋아서 순간 헷갈렸고 오랜만이어서 또 헷갈렸는데 여기 여러분들 구별이 되시나요? 요것이 아까 그쪽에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정말 연두빛으로 뽀얗게 올라왔었거든요. 예, 저도 헷갈렸던 그것은 이것과 똑같은 친구인데 이것은 이끼가 아니라 지의류입니다. 예, 그래서 십육 부의 나무 연지 이끼라는 단어는 모두 지의류로 바꾸겠습니다. 이끼가 아니에요. 뭐 얘나 얘나 다를 바가 없어 보이지만 이 친구는 조류와 특히 균류가 복합적으로 어떤 콜로니, 어떤 이런 자신들만의 터전을 만들어낸 상태거든요. 그래서 뭐 쉽게 얘기하면 곰팡이라고도 할 수 있고 쉽게 얘기하면 또 버섯에 가깝다고도 할 수 있는데 흔히 또 요리의 재료로도 쓰이는 석이버섯, 목이버섯류가 이 지의류의 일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들은 말씀드렸듯이 조류와 균류의 복합체이기 때문에 식물이 아닙니다.
근데 제가 순간 나무 이끼라고 말씀을 드렸으니 큰 실수를 저질렀다고 할 수가 있겠고, 어, 이끼는 식물입니다. 선태식물로서 다시 보여드리지만 얘나 얘나 거기서 거기인 것 같아 보이지만 식물과 식물 아닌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나오면서 아, 실수했구나 하고 뒤늦게 알아차리고는 지금이라도 꼭 이번 기회에 비교하고 대조하면서 보여드리려고 라이브 방송 십칠 부를 급하게 켰고요. 얘는 나무 연지 이끼예요. 이 친구가 나무 연지 이끼입니다. 다시 요 색깔로 점점이 묻어있는 것은 어, 지의류이고요. 이 친구들이 요 부분이 바로 나무 연지 이끼인데, 이 나무에 보통 같이 존재해서 계속 핑계대는 것 같지만 헷갈리기가 좀 십상이죠. 아, 또 말씀드리는 순간 또 귀여운 공벌레 친구가 또 놀러와 주었고요. 지의류일까요? 나무연지 이끼일까요? 예, 나무연지 이끼예요. 그래도 잘 보면 나름 아주 작지만 이런 초록 색깔의 잎의 구성이 좀 나 있습니다. 오돌토돌 돋아 있어요. 근데 지의류는 이렇게 판판한 그러한 이런 초록색 물질 덩어리들이 좀 겹쳐 있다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구별하시면 되고요. 여기 보면은 둘 다 발색이 안 살아서 오히려 구별이 쉬운데, 아까 거기는 지의류가 워낙에 촉촉하게 싱싱하게 아주 두텁게 살아 있었어 가지고 순간 제가 급하게 이끼 찾다가 헷갈렸습니다. 그래서 혼란을 드려서 죄송하고 사죄의 십칠 부라는 점을 좀 <laughs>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십육 부 아카이빙 할 때 고정 댓글로도 제가 오해 없게끔 달아 놓을 텐데요. 아니, 얘나 얘나 구별하기 어렵다, 아직도 잘 구별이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역시 이끼는 생식기관이 있죠. 그래서 나무연지 이끼도 생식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정말 요즘에 오히려 나무연지 이끼 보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없나 하고 저기 나무부터 저기 나무까지 다 뒤졌는데 다행스럽게도 어, 사죄 잘 하라고 나무연지 이끼에 어, 뚜렷한 덩어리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이제 좀 확실히 느껴지시죠? 여기 보시면 바짝 나무에 아까 제가 연지곤지 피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짝 이렇게 연지곤지 이렇게 묻어있는 것 같지 않나요? <laughs> 나무가 이렇게 화장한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잘 보시면 요렇게 동글동글한 덩어리들이 있죠. 지의류는 아무리 얘가 초록색으로 예쁘게 뭉쳐 있어도 이것이 없습니다. 사계 덩어리들이 없고, 나무연지 이끼는 그래도 이끼이고 얘는 식물입니다. 그래서 선태식물로서 요 사계 덩어리들이 있기 때문에 이걸로 구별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근데 십육 부에 나오는 지의류는 이 친구들보다 훨씬 더 초록색이고 푸르러서 진짜 그 친구들이 더 식물에 가깝다고 느껴지기도 한데, 어, 지의류는 조류와 균류의 어떤 복합적인 것으로서 그것도 생태계에서 아주 중요한 영향을 담당하고 있고, 하지만 이끼는 아니다라는 말씀을 이렇게 드립니다. 오늘은 전반적으로 예기치 않았던 라방이어서 그런지 이끼도 많이 찾지 못했고, 이끼 찾기로 치면 어쩌면 좀 실패에 가깝지 않나 싶은데, 또 확실히 이런 실패와 또 부족함과 또 사죄의 시간이 있기에 제가 앞으로 더 이끼를 연구할 수 있고 더 틀려가며 배울 수 있는 맷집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오늘은 나무연지 이끼를 새삼 다시 찾으면서 나름으로 가치 있는 십칠 부가 되었다고 하고 싶고요. 한 십 분 정도는 채우고 싶은데요. 보니까 여기 잔디를 이렇게 식재를 했네요. 보니까. 그래서 잔디를 쭉 심다가 제 예상으로는 이 잔디를 심으면서 돌을 골라낸 것 같고요. 그러다가 이러한 이끼들을 던져 놓은 것 같아요. 이만큼이. 그래서 또 새삼 참 안타까운 풍경을 마주하고 있는데, 왜 그러죠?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왜 굳이 돈을 들여서 잔디를 심고 이미 있었던 이렇게 공벌레도 여기 지금 계속 다니는데, 네, 공벌레죠. 이 친구들이 더 좋아하는 이 이끼는 왜 이렇게 걷어내는 거죠? 이유가 있나요? 제가 아는 선에서는 이끼가 보통의 식물에 비해서 뭐 이미 계속 말씀드리지만 칠, 칠, 팔백 배의 공기정화 능력이 있고 자기 몸에 사십 배까지도, 처음에는 스물다섯 배까지라고 배웠다가 사십 배까지도 수분을 흡수하면서 천혜의 이런 습도 조절 능력이 있으며 정말 가치 있는 것인데, 제가 보기에 저것은 여기서 뜯어낸 게 틀림없어요. 어, 갑자기 또 부끄러워서 사죄 방송을 찍다가 지금 갑자기 고발 방송으로 바뀌어 가는데, 이게 이렇게 툭 들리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부자연스럽게 이런 글라스류가 있을 리가 없죠. 그래서 아마도 여기 이렇게 다 옮기면서 여기도 이끼가 지금 다른 식물들에게 토대가 되어주면서 또 이런 열매의 껍질 부분은 갈리면서 하나의 생태 덩어리가 이미 되었는데, 억지로 이 이끼의 한 팩씩은 버리고 잔디에 이 한 팩씩을 이렇게 놓았다는 것은 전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근데 이거는 제 무지의 소산일 수도 있기 때문에 왜 굳이 이 이끼를 뜯어내고 이 자연적인 걸 뜯어내고 잔디를 꼭 다 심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아시는 분은 말씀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이끼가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던져졌을 것이고, 그리고 이미 여기에 이끼들이 던져지면서, 아이고 이거 보세요. 아, 그래도 여기 이, 이런 폐자재들 같은 것들 이렇게 넣으면서 오히려 이 폐자재들이 공벌레의 서식지가 된 것 같은데, <laughs> 갑자기 변한 고발 프로그램, 이거 자재 버리면서 이끼 던져버리면서 이렇게 덮어놓은 건네. 덮어놨네요. 제가 지금 억지로 덮은 게 아닌 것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요, 뭐 사람들이 더 다니는 공간은 예쁘게 되었지만 여러분이 느끼시기에 이 라인이 생태적인가요? 아니면 여기가 생태적인가요? 저는 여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순간 저도 모르게 좀 흥분을 했지만 차라리 여기가 이끼들이 뒤섞이면서 다시 생태의 터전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야죠 뭐. 그래서 지금 이런 정도의 이끼는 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밀려난 것이 절대 아니죠. 예, 저기 잔디 심기 하다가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던져졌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두 눈으로, 두 눈으로 발음도 잘 안 되네. <laughs> 두 눈으로 보고 계시지만 여기에 생명체보다 여기에 생명체가 훨씬 많다는 것을 지금 확인하고 계십니다. 예, 오히려 이제 선진 생태 환경을 연구하는 국가에서는 이런 것도 이끼로 바꾸어 가고 있는 상황인데 아직 우리나라는 이 이끼에 대한 가치가 확실히 아직 공감대를 형성하지 못했다라는 게 새삼 느껴지고요. 저는 조경을 새로 공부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이끼와 함께 이끼를 찾으며 더 생태적인 조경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그런 조경가로서의 꿈도 꾸고 있고, 저는 제 작은 공간을 조경하면서 스스로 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프로 조경가는 아니지만 난 이미 조경가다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죠. 직업이라든, 직업이라는 게 어떤 체계성으로는 뒤떨어질진 모르겠지만 제가 그걸 일로 업으로 삼으면 직업이죠 뭐. 고라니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들으셨나요? 저의 갑자기 이끼가 뜯겨가지고 사라진 이 이끼 더미에서 <laughs> 흥분한 상황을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같은 곡물을 또 생각하는 입장에서 굳이 여기에 있는 더미를 제가 풀어 헤치진 않겠습니다. 어떤 사업으로 이루어진 것이니까요. 그런데 저는 이 공간을 언제 한번 다시 찍으러 와가지고 그 후의 변화도 한번 취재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식으로 저는 이끼 찾기를 이제 십칠 부죠? 이십 부, 이백 부까지 이어나가 볼 생각입니다. 또 그런 생각도 드네요. 제가 이끼를 존중하려면, 이끼를 주장하려면 잔디에 대해서 더 알아야 되겠다. 그런데 아직 제 짧은 지식으로는 이 잔디가 생각보다 관리하기 힘들고 잘라주어야 하고, 이 잔디만 키우는 곳에서는 대표적으로 골프장이죠. 엄청난 농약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런 나무들이 자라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골프라는 운동도 굉장히 싫어하는 편인데, 아, 그렇게 따지면 최순돌이 좋아하는 스노우보드도 산을 깎는 것이기 때문에 좀 그렇지 않냐, 어, 이중적이지 않냐 했을 때 저도 할 말은 없습니다만, 스키장은 골프장보다 훨씬 더 적다라고 좀 <laughs> 핑계를 대는데, 감수성만은 그렇습니다. 소수를 위해서 이렇게 다, 또 미관을 위해서 다 이렇게 잔디를 깔아버리는 것에 대해서는 앞으로 저도 좀 공부를 해야 되겠네요. 예, 십칠 부는 십육 부에 이어서 바로 찍었는데요. 어느 날 지나다니시다가 어, 나무에 뭔가 화장이 되어 있네 하면 이게 나무연지 이끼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어, 나무연지처럼 발색이 좋은 이런 드문드문한 초록색의 군락을 보시더라도 이거는 이끼가 아닌 지의류라는 거, 어, 제가 틀린 걸 통해서 여러분들은 더 잘 배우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어, 요건 세 줄 이끼 같네요. 요건 아직 한 번도 방송을 찍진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세 줄로 나와 있는 세 줄 이끼 같네요. 십 분만 하려고 했는데 흥분해서 <laughs> 이끼 찾기 십칠 부도 지금 이십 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일 분 정도 안에 마무리 지을 텐데요. 혹시 궁금하신 것이라든지 뭐 요청하실 것이라든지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 손이 또 그새 흙으로 물들었는데, 아까 정영선 조경가님 말씀을 드리면서 땅에 쓰는 시가 바로 조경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듯이 이제 새삼 이 손이 흙으로 물든 것도 물들었다라고 표현해야지 손이 더러워졌다고는 표현을 안 하게 되네요. 그게 또 제 생태 감수성이 아닌가 싶습니다. 차라리 이쪽 보도블럭이 아닌 이쪽으로 들어오니까 더 자연스럽게 누군가에게 뜯기지 않은 이끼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고라니님 항상 잘 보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왜 그러냐 진짜. <laughs> 나중에 이끼 찾기가 계속 이어진다면 저희 오프라인에 만나서 같이 이끼도 찾고 플로깅도 하면 좋겠네요. 제가 고라니님 인사받고 싶어서 못 나가고 있었는데 인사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네, 그럼 여기까지 이끼 찾기 십칠 부였습니다. 다음에 또 재미나지만은 않지만 한 번쯤은 생각해 볼 만한 생태적인 이야기, 이끼를 중심으로 한 우리 삶의 이야기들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끼 찾기가 오전 열한 시 정도에 하고자 하는데 갑자기 찾아지면 또 급발진해서 하루에 세 개도 나올 수도 있거든요. <laughs> 나올 때마다 좀 시간이 되신다면 같이 즐겨주시고 같이 생태적으로 빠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말 인사드릴게요. 끼바.